첫 데이트네.
응. 애들 보내고 첫 데이트를 애들 거 사러 왔어. <laughs> 사람 많네. 주중님 맞아? <laughs> 아침에 이렇게 사람이 많았어? <laughs> 이건 안 하기로 했어, 이거 수납장이야? 아니?
The small Legos.
저희가 이번에 책장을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 아이케아 거는 조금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이 조금 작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에서 <laughs> 주문을 했는데 바로 왔어요. 이게 보통 보면 책을 이렇게 세로로 해가지고 이면이 보이게 꽂아 놓잖아요. 근데 아이들한테는 겉표지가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 식으로 이렇게 꽂아져 있으면 어떤 책을 읽고 싶은지 보기도 편하고 이런 식으로 수납을 해놓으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누가? 오은영 박사님이?
아, 그건 몰라.
<laughs> 저희는 원래 미국에서 장난감을 rotate를 많이 해줬거든요. 한 달에 한 번, 2주에 한 번 박스에 넣어놨다가 그걸 다시 꺼내주고 지금 놀던 것들은 다 집어넣고 다시 2주 뒤에 만나면 그 친구들을 가지고 잘 가지고 놀더라고요. 장난감 로테이션 해주는 것처럼 책도 이렇게 다 꺼낼 필요가 없고 애들이 지금 요즘에 잘 좋아할 만한 책들을 여기다가 놓고 저희 같은 경우는 도서관에 가서 이렇게 책을 빌려왔는데 책 같은 것들을 이렇게 놓고 이것도 로테이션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요즘 따라서 또 좋아하더라고요. 책이 은근히 많이 들어간다, 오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아, 그래?
응. 너무 많이 또 꺼내놓으면은 애들도 이 정도 하고서는 한 2주 간격으로 로테이션 해주자. 책 놓는 오빠 함이 있을까? 아니면 오빠 방에다가 이거 shelf 옮길 거야?
그치, 거기다 넣어놔야지.
그럼 거기다 넣어놓을까? 들어가야지. 이렇게 하자 그랬나? 이렇게 해서 양쪽에 놓자고?
이렇게 해도 되고.
쉽지? 아, 바로 옆이네 그냥. 이렇게.
응, 여기 하나는 더 들어갈 것 같은데.
엄마 이거 봐봐.
<gasps> 어때, 서아야?
아, 좋아.
좋아?
응.
오, 너도 빨리 와봐.
아, 보자. 지금? 근데 이거 봐봐.
짜잔.
이거 봐봐. 아, 몰라.
<laughs> 기억나?
여기다 다들 우리 여기다.
애기 때.
거기서 자자고?
응.
서준이 얼마큼 좋아? 많이 좋아.
손 한 번만 닦고 와서.
엄마, 왜 장난감은 왜 엄마 왜 장난감은 왜 많이 있지?
그건 아빠 윙 하는 거고. 윙 하는 드라이브. 어때? 어린이집 갔다 올 동안 엄마 아빠가 이렇게 하니까 좋지?
아, 근데
손 씻고 와서 놀아 이제. Come here, come here. Let me show you. Here, let me give you a tour. So here's the kitchen stuff. Okay. Here are the cars. Car, more cars.
나 내일 현대리하고 우리 집에 여기 온대.
Lego. Here are more little stuff here. Okay. That's your sticker book.
이거 넣는 게 힘들었다.
어떤 게 힘들었어?
아, 내가
레고 넣는 게?
He was talking about we were no, no, no.
아, 너무 무거워서?
We were cleaning up yesterday together. 여기다가
아, 그게 너무 힘들었다고? 그런데 우리가 멋지게 만들어냈네? 이 방 너무 좋다, 그치?
아빠랑 같이 했지.
응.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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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에이그. 콧물 나오면 얘기해. 오늘은 김밥을. 오늘 김밥을 싸가지고 먹읍시다.
여기다 따뜻한 나가.
어때? 좋아?
아빠 초 잡아주라고.
Sounds good.
아, 애들아! 이거 우리 먹고 놀까? 오빠도 이거 하나 빨리 먹어. 챙겨 먹어. 아, 근데 오빠 거는 컵에 따라줄게. <laughs> 물에다가 이렇게 계속해서 우려 먹고 싶은 그런 맛이야. 그치? 근데 오빠는 여기다 먹어. 자.
Thank you.
띠리 띠리 띠리. 왜 이거 타고 우는 거야, 아빠?
왜 그런 거 같아?
서준아, 서준이도. 자.
어?
응.
엄마 나 하나만 주면 안 돼?
어떤 거 이거 하나만 더 먹고 싶어?
또, 또.
어. 또 줘? 그럼 말 잘 들으면 우리 또 먹자. 알았지? <laughs>
엄마 뭐하게?
응?
뭐하게?
엄마도 건강해야지. 건강해야지. 엄마가 너네 챙기지.
뭐하게? 뭐해?
응, 너네가 좋아할 만한 맛이다. 너무 맛있다. 이게 비염 기관지에 좋은 그 작두콩이 들어간 그런 어린이 건강 식품입니다. 요즘에 그 서준이 배변 훈련을 했거든요. 일주일 됐는데 어린이집에서 아이가 그게 불편해서 그런지 어린이집에 등원해서 하원할 때까지 소변을 참는 거예요. 그 집에 오자마자 하고. 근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 한 2, 3일은. 그 이후에 서준이가 바로 소변을 가릴 줄 알게 됐어요. 그 2, 3일은 저도 그렇고 서준이도 그렇고 모두가 마음이 아팠는데 지나고 나니까 이제 완벽하게 됐지 뭐예요.
근데 한 번에 된 것 같아.
한 번에 됐어 진짜. 너무 행복해. 오빠의 기질을 닮아서 오빠가 뭔지 알지 서준이가?
어. 서준이가 딱 마음 먹으니까 실수도 안 해.
그러니까 그게 각자 아이마다 기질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기질에 맞게 해야 되는 것도.
어우.
빨리 와! 엄마, 엄마.
나 학교 가라. 엄마, 나 가방 어딨어?
자, 봐봐. 그림 그릴까? 응.
엄마, 나도 이거 먹어볼래?
아빠 이제. 서아는 뭐 좋아해?
애기 집.
단무지랑 이거랑 햄 넣는 거 좋아하지?
근데 우리 애기 재우고 해놨어.
응. 자, 응.
김밥이라.
Elephant도 배로 들어갔어. 아크로 들어갔대.
가자, 우리 서아도 읽으자. 어떤 책 읽을 건데?
그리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서아는?
무서운 거 안 하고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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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내가 안 때렸다. 하와야, 내가 때려도 미안. 거북이랑 귀여워서 내가 미안해. 처음부터 내가 안 부르게 하와야. 서준아, 아까 내가 하늘로 미안해. 내일은 샤워지 마. 내일은 소리 안 들고 내일은 하와가 안 되는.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브라이언 걱정해 주셔가지고 정보도 많이 알려주시고 소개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laughs> 지금 많이 편두통이 좀 좋아졌고요. 한 번 두통이 시작하면은 구토랑 같이 항상 와가지고 결혼 생활 내내 잘못되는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한국 오자마자 MRI 찍고 또 검사 여러 가지 했었는데 정상으로 다 나와서 그냥 편두통 있을 때마다 그냥 약을 먹고 말았었는데 여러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도수 치료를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치료 받고 좀 더 나아지길 바라면서 치료 받아봐야죠. 아무튼 너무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